안녕하세요. 내변호사 박변호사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최근 전자발찌를 훼손을 하고 여성 2명을 살해한 강윤성 사건이 있었죠. 이 전자발찌 제도가 활성화되면서 전자발찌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전자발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자발찌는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이용을 해서 착용자의 위치 그리고 상태를 감시하는 장치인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사람으로는 다시 재범할 위험성이 있는 전과자이고, 그 외에도 전염병 감염자를 추적을 한다든지 아니면 병이 있는 독거노인을 모니터링하는 데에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들 성범죄 전과자들만 착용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미성년자 유괴범, 살인범, 강도범까지 확대가 되었고, 최근에는 교도소 과밀 수용으로 인해서 가석방 제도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서 이 가석방 출소자들에게도 전자발찌를 착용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석방 출소자들의 약 8, 90% 정도가 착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재범률이 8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 전자발찌 제도가 처음 도입된 2008년 9월에는 연평균 14% 정도였었는데 현재는 2% 미만이라고 합니다. 이 제도로 재범률이 완전히 0이 되지는 않지만 현재로서는 가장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최장 30년까지지만 가중되면은 45년까지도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자발찌 착용이 5년이 넘어가면 그 긴장감이 좀 약해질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도 재범자 중 70%가 6개월 미만 기간에 재범을 저지르고 있어서 가해제 제도를 추진을 하고 있지만 많이 활성화되지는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10년간 이 가해제 처분을 통해서 그 전자발찌 착용 기간을 줄인 사람은 한 100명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 중에서 재범을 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전자발찌를 범죄자 식별 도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고 전자발찌는 보호관찰의 일부입니다. 전과자들을 교화하고 개선해서 스스로 이 범죄를 다시 저지르지 않도록 억제를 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요즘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하는 뉴스를 종종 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전자발찌가 실제로 재범에 효과가 있는지, 전자발찌 자체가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의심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외국에 비하면은 국내는 0.46% 정도로 훼손율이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전자발찌에 내재되어 있는 GPS를 통해서 훼손하고 도주 시에 빠른 검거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